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약수가 무엇이냐면 주어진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약수라 하고, 나누어 떨어진다는 뜻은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라는 뜻입니다. 그럼 12의 약수는 1, 2, 3, 4, 6, 10이고 16의 약수는 1, 2, 4, 8, 16입니다. 그리고 공약수는 무엇이냐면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된 약수로 12와 16의 공통된 약수는 1, 2, 4로 12와 16의 공약수는 1, 2, 4입니다. 그리고 최대 공약수는 무엇이냐면 두 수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12와 16의 최대 공약수는 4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4의 약수로 1, 2, 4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두 수의 공약수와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두 수의 공약수를 구할 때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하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면 공약수를 더 빠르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